세계적인 거부 록펠러 잘 아시죠? 이 록펠러에게 그의 아들이 너무 돈을 많이 쓰고 다닌다고 말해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에게 록펠러가 대답한 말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부자니 그렇지요. 그랬습니다. 아버지가 부자면 아들이 고생을 하지 않습니다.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아버지가 다 주는데 왜 고생하겠습니까? 아들의 요구가 나쁜 것이 아니면 아버지는 아들의 요구를 거절하지 않습니다. 할 수만 있다면 더 좋은 것으로 주고자 하는 것이 아버지입니다. 세상의 아버지들이 그렇듯이 하나님께서도 그 자녀들에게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기도하는 사람이면 제일 궁금하고 알고 싶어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니까 응답받는 기도는 어떤 것일까? 어떻게 기도를 드리면 응답받을 수 있을까? 우리의 궁금증이죠. 주님께서는 우리의 이런 마음을 헤아리시고 오늘 본문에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기도의 응답을 받는 방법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게 제가 지어낸 말이라면 한번 듣고 뭐 귓전으로 흘려보내도 되겠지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니까 귀담아 들으시고 기도하는 순간순간마다 마음에 떠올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한밤중의 친구 비유는 강청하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는 말씀입니다. 구하는 아들과 주는 아버지 비유는요, 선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그 자녀들의 기도를 응답하신다, 그리고 더 좋은 것 주신다 하는 것이 너무 당연한 진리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요, 기도에 대해서 종합적이고 구체적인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 9절로 10절 말씀을 보면 기도해라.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는 사실을 아주 간단하면서도 힘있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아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이것은 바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깨어지거나 변화되거나 흐지부지 되는 일이 전혀 없는 것입니다. 가장 확실한 보증수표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 두드리면 열립니다. 옆 사람 보고 두드리면 열립니다. 다른 사람에게.
여러분, 이 말씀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찾기 바랍니다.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필요한 것, 원하는 것이 있는데도 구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진리를 알고 싶어 하면서도 찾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은혜 안에 들어가고 싶으면서도 문을 두드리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이것이 현대인들의 모습 가운데 하나입니다. 현대인들의 자기소외, 현대 성도들의 자기소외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가운데서는 그런 분이 한 분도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말씀 속에는 바른 기도의 자세가 모두 다 들어있습니다. 겸손, 인내, 하나님에 대한 순전한 신뢰, 계속적인 기도의 노력 등이 다 내포되어 있는 거죠. 여러분, 마음속에로 바라는 대로 그냥 그치지 말고 만나기를 원하는 사람이 있는 문 앞에까지 와서, 받기를 원하는 것이 있는 그 문 앞에 와서 두드려야 돼요. 두드려야 돼요. 모두 모두 두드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언제까지 두드려야 됩니까? 언제까지? 열릴 때까지. 그렇지. 너무 잘하시네. 답도 안 그랬었는데 어떻게 그래 잘 알아요. 예. 열릴 때까지 두드리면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면 해결됩니다. 옆 사람 보고 기도하면 해결됩니다. 예. 한 번 더. 예. 기도하면 해결됩니다. 오늘 5절로 8절에 보면 밤중에 두드리는 친구의 비유가 있습니다. 이 비유에 나오는 떡을 가진 친구는 하나님, 찾아와서 떡을 요청하는 사람은 기도하는 우리를 의미합니다. 우리도 적극적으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해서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5절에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친구가 있는데 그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친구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 달라 그럽니다. 여러분, 떡 세 덩이는요 아주 하찮은 겁니다. 이 말씀은 지극히 하찮은 것이라도, 아무리 시시해 보이는 것이라도 일상의 필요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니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여러분, 듣고 보니 사정이 좀 안딱합니까? 우리 주님께서 묻고 있습니다. 7절에는 이럴 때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서 내게 줄 수 없노라 하겠느냐? 이 말입니다. 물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지금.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라는 답변을 유도하는 겁니다. 지금 이 질문에 예상되는 답변은 뭔가 하니까 결코 그렇지 않지요. 일어나서 줘야 마땅하지요. 그런 요구를 들어주지 않는다면 그게 친구입니까? 그게 사람입니까? 이런 대답을 주님이 원하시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벗이라면 빵 세 덩어리가 많은 것도 아니고 사정 또한 딱한데 그냥 잠자리에 누워있다면 말이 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친구는 8절에 보면 벗됨을 인하여, 친구됨을 인하여서 일어나 주지 아니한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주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 말씀을 듣고 있던 그 청중들은 이렇게 속으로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아니, 세상에 그렇게 원리가 없는 사람도 있습니까? 아니, 그렇게 몰인정한 사람이 있습니까? 예, 이렇게 반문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비유에서 가르치고자 하는 것은요, 이런 원리가 없는 사람도, 이런 상식에 벗어난 사람도 강청할 때는 꼼짝없이 빌려줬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 강청이라는 말은 귀찮게 졸라댄다, 부끄러움을 모르고 졸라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귀찮게 졸라대고 부끄러움을 모르고 매어 달릴 때 기도 응답 받는다 이 말입니다. 귀찮게 졸라대서 기도 응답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뭐 성경에 많지요. 얍복 강가의 야곱입니다. 야곱. 창세기 32장 26절에 보면 그가 이르되 날이 세리하니 나로 가게 하라. 그러니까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나에게 계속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당신 가게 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붙들고 늘어졌습니다. 환도뼈가 부러져도 물고 늘어집니다. 야곱이요, 얼마나 귀찮게 졸라댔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는 응답받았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안 들어주면 밤새도록 문을 두드릴 테니까, 예. 날이 새도록 또 붙잡고 늘어질 테니까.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불의한 재판관의 비유가 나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을 아주 우습게 아는 불의한 재판관에게 한 과부가 원한을 풀어달라고 막 애원을 합니다. 처음에 이 불의한 재판관은요, 본 척도 하지 않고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날마다 가서 끈질기게 매달리니까 재판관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18장 5절에 보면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안 들어주면 못 배기기 때문에 들어준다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기도는 이렇게 하는 것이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끈질기게 악착같이 매어 달리라는 것입니다. 응답받을 때까지 끈질기게 악착같이 매어 달리라. 이것은 주님이 가르쳐준 기도 응답의 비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끈질기게 악착같이 매어 달려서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게을러서 기도하지 못하는 수가 있습니다. 상황이 절박하지 않아서 대충 기도를 끝내고 마는 수도 있습니다. 기도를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는 생각으로 하다가 그만둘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끈질기게 악착같이 매달리지 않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요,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 때문이에요. 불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 불신하는 거예요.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들어주실까? 기도하면 정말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까? 못 믿겠어. 여러분, 이런 의심이 말끔히 지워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 생활이 엉망진창이 되는 것입니다. 구하는 아들과 주는 아버지의 비유에서도 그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언제까지 두드려야 됩니까? 예, 열릴 때까지, 열어주실 때까지 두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가정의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온 가정이, 집안이 복음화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제가요, 신학교 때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정말 신학교 다니는 내일 모레 목사 될 사람이 집안이 안 믿으면 어떻게 됩니까? 형님이 먼저 믿고 내가 믿었는데 아직까지 누나 둘이 있죠. 큰형님이 있죠. 다 믿어야 될 거 아닙니까? 또 조카들이 있죠. 그래서 제가 기도했어요. 정말 새벽마다 기도했어요. 그런데 2년 후에 누나가 보살이었어요. 우리 작은 누나는. 예. 근데 예수 믿었죠. 또 1년 더 지나니까 큰 누나가 또, 아이고, 동생 때문에 내가 나가줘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나왔어요. 그리고 또 큰 형님도 살살 나오기 시작하고 복음화 되었어요. 여러분, 가정을 위한 복음화 기도가 더 간절해져야 될 때입니다. 믿지 않는 가정에서 일부만 또는 혼자서 신앙생활하는 성도들이 많은데 가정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 성도들이 없을 겁니다. 부모님이 예수 믿도록, 반대로 자녀가 예수 믿도록, 특별히 사랑하는 남편이 예수 믿도록 간절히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VIP와 이웃 사람들, 믿지 않는 모든 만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기도 대상자가 쉽게 예수를 믿지 않으니까 기도하다가 중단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처음에는 막 뜨겁게 기도하다가 이제는 형식적으로 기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웃 사람들을, 아는 사람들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식어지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이런 분들을 위해서 구체적으로 계속해서 끈질기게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해결되어야 될 문제가 있습니까? 해결될 때까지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더 두드리면 문이 열리겠는데 그만 포기해버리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대단히 안타까운 일이죠. 미국의 캘리포니아에 유전을 개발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느 곳에 가니까 파다만 유전이 있었습니다. 알아보니까 어떤 사람이 그 땅을 사서 유전을 개발하는데 한참을 파도 석유가 나오지 않으니까 포기하고 버려두었다는 것입니다. 이 지질을 또 살펴보니까 석유가 나올 가능성이 많은 땅입니다. 이 사람은 그 땅을 아주 헐값에 샀습니다. 그리고는 얼마를 더 파고 들어가니까 석유가 막 솟아나오기 시작했어요. 막대한 매장량을 가진 유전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갑부가 되었어요. 앞에 사람은 계속해서 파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만 더 파면 됐는데 그만 갑부가 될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렸습니다. 근데 뒤에 사람은 조금만 더 파니까 갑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서도 이런 성도들을 자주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기도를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열려라 참깨 해가지고 팍 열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한 번에 열리는 것은 뭐 아라비안 나이트에서나 나오는 이야기지요. 계속 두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 필요할 때는요, 단번에 열어주시기도 합니다. 홍해도 단번에 열어주셨고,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널 때도 요단강도 단숨에 열렸습니다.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기도할 때 단번에 하늘을 여시고 불을 내려주시고, 예? 나무와 돌과 흙까지도 모두 태웠습니다. 또랑의 물까지도 다 태웠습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는 하나님은 오래오래 두드린 사람에게 문을 열어주신 것을 성경에서 우리는 얼마든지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오늘 본문의 내용이요, 현재 진행형입니다. 지금 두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두드리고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고.
구하는 이마다 얻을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지금 구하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지금 찾고 있느냐? 지금 두드리고 있느냐? 하는 질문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 이 말씀을 의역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새로 쓴다면요, 받을 때까지 구하는 이는 받을 것이요, 찾을 때까지 찾아내는 자는 찾을 것이요, 열릴 때까지 두드리는 이는 들어가게 될 것이라. 이 말입니다. 어떤 문제든지 기도하면 해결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좋은 것을 받습니다. 따라합시다. 기도하면 좋은 것을 받습니다. 옆 사람 보고 한번 하십시오. 예, 기도하면 좋은 것을 받는데, 오늘 11절 12절에 보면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주며 알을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이 질문을 받은 사람은 누구든지 절대로 그럴 수 없지요. 미치지 않았다면 어떻게 자식에게 그런 거 주겠습니까? 라고 대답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13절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하나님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셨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이 말씀은 극히 상식적입니다. 또한 진리입니다. 도둑이라고 할지라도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는 것이 사람입니다. 13절에 하물며 그랬습니다. 하물며라는 말씀을 그 마음속에 간직해야 됩니다. 이 하물며라는 단어가 기도를 강조하는 말씀에 종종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에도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복음 18장 7절에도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여기 아주 날카로운 비교와 점진적인 대조가 있습니다. 악한 인간이 좋은 것을 준다면 하물며 선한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이것을 믿으라는 말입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준비하시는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요, 응답하기를 막 싫어하면서 우리의 손을 뿌리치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응답하시기를 기뻐하셔서 기도하는 우리의 손을 덥석 잡아주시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생각하듯이 하나님도 우리를 생각합니다. 아버지는 그 아들의 건강이 그리고 행복이 행복하게 사는 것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에게 조금이라도 해되는 일을 하지 않습니다. 도움이 되는 것을 주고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것이 아버지의 소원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좋은 것을 주듯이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에게 더 좋은 것들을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것이 뭡니까? 더 좋은 것이 성령이에요, 성령. 성령은 하나님 앞에서 한 구주 계속적으로 기쁨 가운데로 살게 하시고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하고 모든 필요를 충족시키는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요, 예수 믿고부터 기도해가지고 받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항상 기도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을 저는 평생 평생 알고 있습니다. 예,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한 35년 이렇게 목회를 하니까 처음에는 막 억지로 기도하기도 했어요, 사실은. 다른 사람 보기 위해서 뭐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 했는데 지금은 이제 한 35년쯤 하고 나니까 무시로 기도하는 게 돼요, 이제. 기도하는 삶이, 삶 자체가 기도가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신비한 은혜를 주세요. 성령의 신령한 은사를 주셨습니다. 신비한 일을 보게 하세요. 이건 말로 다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자에게 능력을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을 받는 일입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시고 찾는 자가 찾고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열리는데, 기도하는 자에게 주시는 최고의 은혜는 성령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도하는 자의 비밀입니다. 비밀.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서요, 받는 것도 있고 나가는 것도 있어요. 물론 기도해서 문제를 해결받고 또한 가난한 사람은 물질의 축복도 받고 뭐 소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받는 것보다 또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의 심령 속에 도사리고 있는 악한 것들이 나가는 겁니다. 우리의 심령 속에 있는 더러운 귀신이 나가야 되고요, 질병이 나가야 되고요, 우울증이 나가야 되고요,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것이 나가야 됩니다. 성경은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기도하면 어떻게 나가느냐? 여러분, 굴 속에 있는 여우가 나오게 하려면요, 굴에 불을 지르면 여우가 나와요. 더 있을 수가 없으니까. 우리의 심령 속에 도사리고 있는 추하고 악한 것들은 무엇으로 내보냅니까? 성령의 불이 들어와야 돼요. 예. 기도하면 성령의 불이 들어와 우리에게 있는 모든 나쁜 것을 내보내게 돼 있어요.
기도함으로 성령의 능력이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괴롭히는 근심과 걱정과 우리의 심령을 병들게 하는 모든 악한 것들이 우리 가정에서, 우리 자녀에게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곱 길로 도망치는 역사가 있게 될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면 해결됩니다. 기도로 승리하고 기도로 하늘문을 열고 기도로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아는 것보다는, 예? 기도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몰라도 괜찮아. 몰라도. 할 줄 몰라도 괜찮아. 다. 여러분, 기도하다가 중단한 성도가 있습니까? 오늘부터 다시 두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찾다가 포기한 성도가 있습니까? 계속해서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두드리다가 멈춘 성도가 있습니까? 바로 조금 전보다도 더 힘있게 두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 분도 빠짐없이 받고 찾아내고 열려서 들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